충쥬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이럴 때 충주씨가 직접 알려드리는 신종 코로나 예방법. 첫 번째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손위생이 가장 중요한데요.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비누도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이 정도 비누는 있어야 돼요. 손도 빡빡빡빡빡. 아우, 향 좋아. 무진장 좋아. 손도 빡빡빡빡빡빡빡. 손바닥도 빡빡빡빡빡빡. 다 빡빡빡빡빡빡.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등, 손바닥 다 싹싹싹 긁어줘야 돼요. 꼭 30초 이상 씻으셔야 됩니다. 수달도 위생 지키는데 사람은 안 지키는 거 아니겠죠? 두 번째, 자네 지금 어디 가는가? 마스크도 안 쓰고 지금 어디 가냔 말이야. 짐이 관심법으로 보아하니 우리 매니저는 마스크를 쓸 생각이 하나도 없구만 그래. 맞아요, 안 맞아요? 쓸 생각은 있어요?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비말 감염으로 감염되기 때문에 코와 입, 턱을 가리는 마스크를 꼭 써야 돼요. 이렇게 한번 써봐요. 마스크로 코랑 입 부분 어디 하나 뜨는 데 없이 철저하게 막아야 돼요. 지금 얘 떴잖아요. 코 앞에 있는 이 쇠붙이 이거 고정해봐요. 코 모양에 맞게 꾹 눌렀어요. 턱도 봐봐요. 오케이. 지금 아주 철저하게 가렸어요. 100점. 가봐요. 근데 어디 가요? 세 번째. 매니저! 어디 가는 길이에요? 아이, 요즘 악수하면 안 되는 거 몰라요? 팔꿈치! 요! 잘하네요. 네 번째. 아이, 진짜 더럽게. 매니저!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마스크 없어요, 마스크? 아이, 참. 그 기침 예절도 몰라요? 마스크가 없을 때는 기침 예절은 옷소매로 입을 가리고 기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다시 기침해봐요. 오케이. 아주 좋아요. 다음부터 기침할 때 꼭 이렇게 소매 가리고 하는 거예요. 알았어요? 오케이. 아, 매너남이 됩시다, 우리. 잘해요. 다섯 번째, 최근 중국을 방문하신 뒤 14일 이내에 발열, 기침 또는 호흡곤란 증세가 지속되시는 경우 외부 활동을 자제한 채 꼭 1339로 전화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알려드린 예방수칙으로 신종 코로나 철저히 예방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충쥬르. 아이, 같이 해요 좀. 충쥬르. 요, 충쥬르. 요, 요.